네, 여기서 포인트는 우리가 몸을 완전히 엉덩이를 낮추게 되면 이완성이 조금 더 초점이 맞춘 자세가 되고, 이 상태에서 올리게 되면 수축성을 조금 더 줄 수 있는, 조금 더 하부 쪽에 많이 자극을 할 수가 있어요. Hey, what's up guys? 네, 안녕하세요. 핏블리 문석기입니다. 이번엔 두꺼운 팔을 위한 이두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, 이번엔 케이블을 활용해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케이블의 장점은 우리가 일정하게 부하를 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. 바벨 같은 경우엔 올리는 각도에 따라서 운동 역학적으로 무게가 실리는 범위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. 근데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저항을 일정하게 주기 때문에 우리가 전체적으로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실 때 케이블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시면 조금 더 원하시는 라인을 만드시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보통 많이 하시는 케이블 컬을 보여드릴 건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보통 하실 때 스탠딩 컬을 많이 하실 거예요. 스탠딩 컬로 많이 하시는데 이럴 경우에도 좋은 방법인데 이번에 조금 더 고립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다리를 구부리고 무게중심을 앞에 둔 상태에서 케이블 컬을 쭉 올렸다가 올렸다가, 이럴 경우에 우리가 조금 더 고립감을 주면서 이두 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네, 여기서 포인트는 우리가 몸을 완전히 엉덩이를 낮추게 되면 이완성이 조금 더 초점이 맞춘 자세가 되고, 이 상태에서 올리게 되면 수축성을 조금 더 줄 수 있는, 조금 더 하부 쪽에 많이 자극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완성에 관심이 있고 조금 더 길게 근육을 쓰고 싶다면 엉덩이를 완전히 낮춘 상태에서 늘린다는 느낌으로 많이 해주시고, 중량이 올려가고 사이즈를 키우기 위해서 하신다면 이 상태에서 올리시는 방법의 트레이닝을 섞어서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쭉 앉은 상태에서 먼저 엉덩이 세우고, 그렇죠. 여기서 포인트는 이 팔꿈치 위치가 무릎이랑 이렇게 견고하게 부착이 돼 있어야 돼요. 이 상태에서 고립을 한 상태에서 자, 감아볼게요. 그렇죠. 엉덩이 좀만 더 들고, 그렇죠. 중심을 조금 더, 그렇죠. 늘렸다가, 그렇죠. 쭉, 그렇죠. 엉덩이 더 들고, 그렇죠. 쭉 천천히 내렸다가 올리고. 자, 이 동작처럼 하게 될 경우에 조금 더 위쪽을 조금 더 선명하게 올리실 수가 있어요. 바이셉스가 조금 짧으신 분들, 좀 더 이거를 높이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 동작을 무거운 무게로 하신다면 아랫 부위를 좀 빠르게 채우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위에까지 끝까지 근육을 길게, 긴 이두근을 원하실 때는 엉덩이를 더 낮추고 쭉 올렸다가 늘릴 때 저항감을, 텐션을 잡으면서 수축했다가 이완. 그렇죠. 똑같이 좋은 운동이지만 조금 더 이 동작 같은 경우엔 이완성에 초점이 맞추기 때문에 근육을 좀 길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두 가지 동작을 섞어서 하시면 이두근을 예쁘게 만드실 수 있고, 이두근도 똑같이 안쪽과 바깥쪽을 비율 있게 만드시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바가 긴 게 있다면 조금 넓게 잡으면 조금 더 안쪽을 쓰실 수가 있고, 좁게 잡으시면 조금 더 직선으로 근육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. 그렇죠. 그렇죠.
그래서 항상 수축하실 땐 빠르게, 이완할 땐 천천히. 수축 빠르게, 이완할 때 천천히. 자, 여기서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, 이두는 항상 감으실 때 약간 똑같이 네 번째 손가락으로 감아준다는 느낌으로 감아주시면 조금 더 깊숙하게 안쪽까지 먹일 수가 있어요. 그렇죠. 올릴 때 안쪽으로 조금 더 깊게 하고 늘릴 때 천천히, 올릴 때 빠르게. 그렇죠. 이런 식으로 이두 운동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두껍고 동그란 이두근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Thank you guys.